오빠, 나 지금 라이브 켰는데, 내 방송에. 네, JTG에 있었던 연습생 친구들이 지금은 스타위브에서. 재현아, 안녕. 저희 카니발입니다. 오빠, 그거 내 거 플레이리스트 오른쪽? 다음 곡. 다음 곡 뭐예요? 왜 다음 곡도 난 너에게. 제가 좋아하는 노래예요. 네, 새로 신 매니저입니다.
<laughs> 이거 랩 뭐였지? 이 세상 가장 소중한 베스트. 네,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세요. 어두워. 밖에 나가서 오늘 로제 떡볶이랑 샤브샤브 칼국수랑 그리고 나 뭐뭐 먹었지 또?
감자전,
감자전 그리고 또
샌드위치,
샌드위치랑 엄청 많이 먹었어요.
짜장면, 짜? 꿔바로우.
야, 너 이게 뭐야? 다음 리스트. 다음 리스트. 다음 리스트. 아, 이 노래 좋아. 얼음. 맥도날드 먹고 싶다. 맥도날드 맛있어. BTS 세트 엄청 좋아해요. BTS 세트. 아까 전에 난 너에게 샤크라 선배님 노래고요. 지금은 제가 정말 재밌게 봤던 나의 아저씨의 OST 손디아 씨의 어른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요즘 것들에서는 거의 매주 로제 떡볶이를. 근데 요즘 로제가 핫하거든요. 되게 핫해요, 로제가. 저는 민트파예요, 민트. 저 민트 초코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민트 초코. 근데 그 민트 초코 도대체 뭐야? 왜 민트 초코 좋아하면 안 되는 거야? 왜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나도 민트 좋아.
그런 게 있어요, 매니저님?
나도 좋아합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나 우리 엄마가 민트 초코를 나 초등학교 때부터 먹여가지고 그때부터 되게 배스킨 라빈스 가면 민트 초코만 먹었던 것 같은데?
와우.
그거랑 레인보우 샤베트 좋아해. 레인보우 샤베트. 아, 치약 맛 나서 그렇대요.
치약 민트 초코.
그래요? 치약 맛 나서. 킹덤 봤습니다. 킹덤 봤어요. 민초 떡볶이는 좀 맛이 <laughs> 없을 것 같은데, 오빠? <laughs> 그쵸?
민트 초코는 아이스크림에서 끝내야 돼.
아, 민트 초콜, 그게 페리오 치약 맛이래.
그러니까 페리오가 민트 맛인 거지.
아, 그건 전혀 다른데? 나는 뭔가 초콜릿인데 되게 상쾌한 초코맛? 인천 어디 가요, 저희?
부평.
다음 장소.
부평.
부평. 부평 가고 있어요. 민초는 좀, 그래. 여러분, 민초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각자 좋아하는 거 먹자. 각자 좋아하는 걸로. 상쾌한 초코맛. 상쾌한 초코맛 치약. <laughs> 아, 나 그것도 좋아해. 무슨 치즈 맛이야. 치즈 들어가 있는 거. 치즈 맛 있는 거 좋아. 아, 뭐였지? 무슨 뉴욕 치즈케이크였던 것 같아. Yes, we're talking about chocolate milk. Mint ice cream. I'm talking about mint ice cream. 아까 인스타 올린 사진 몇 살 때예요? 저 4년 전이에요. <laughs> 부평으로 촬영하러 가요. 이미 앞전에 촬영은 다 끝냈습니다. 이번 주가 연달아 촬영이 많네요. 내일도 있습니다. 내일 대한외국인 촬영하러 가요.
요즘 넷플릭스 뭐 보세요? 저 <laughs> 맞아, 귀멸의 칼날. 초등학교 때부터 애니메이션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아, 너무 재밌더라고요. 진짜 주술회전, 귀멸의 칼날, 약속의 네버랜드,
약속해.
그리고 킹덤 바쿠, 그리고 겐간 아슈라라고 그것도 재밌고 손가락 하나 먹으면 세지는 거잖아. 주술회전. 그거랑 또 재밌는 거 되게 많이 봤는데? 하울의 움직이는 성! 애기 때 봤죠, 애기 때. 애기 때 봤어요. 진격의 거인 다 봤습니다. 진격의 거인 진짜 시나리오 너무 재밌어. 아니, 나는 애니메이션이 내가 어릴 때 봤을 때는 이렇게 재밌었는지 몰랐거든? 근데 애니를 보면서 느낀 게 이 애니 스토리가 굉장히 드라마나 영화처럼 안에 철학적인 내용이 담겨져 있어. 애니 그 장르마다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골라보는 재미? 내용이 너무 재밌고 일단 대사가 와우. 저 보스베이비 1은 봤는데 아직 2를 못 봤어요. 저 진격의 거인에서 리바이 센파이? 리바이 센파이. 너무 리바이 센파이. 엄청 잘 싸우시던데? 소드 아트 온라인 봤습니다.
소다초.
오철 같은 거 내려주시면 안 돼요? 그게 뭐예요? 오철이 뭐야?
캡처 내려달라.
오늘 휴가라서 너무 좋네요. 오늘 휴가예요? 매니저님 휴가 언제예요?
나 이번 토요일부터.
나 노래 꺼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을 싸워야 됩니다.
아, 게임은, 아, 나 롤이 너무 좋아. Have a nice day, pretty Johyun. Thank you. 저 아직도 별명이 조리굿, 조리굿이에요? 조리굿, 조리굿 배현. 무슨 싸움굿 뭐도 있어. <laughs> 나 별명 오빠 있잖아요.
네.
나 별명이 많더라고. 내가 우연히 이제 조현 치고 네이버에서 봤는데 어디 댓글에 조리굿 배현, 싸움굿 행배, 그리고 요리왕 구천인가? <laughs> 되게 많았는데?
요리왕? 요리왕은 왜 붙인 거야? 요리왕.
코로나 잠잠해지면 해외도 나가고 싶다.
18.
저 종말의 셰라프는 봤어요. 종말의 발키리는 뭐지? 종말의 발키리는 어떤 장르예요? 저 예전에 손용재 실장님한테 연락 왔어요. 어? 왜요? <laughs> 왜요? 여기 댓글에 실장님 얘기하시더라고. 실장님 지금 쉬고 계시거든요. 베리베리 드립 조현양 팬미팅. 저는 DSP 회사에 없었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다니는 카니발이에요. 택시 아니에요.
오빠 어떻게 하냐? BerryGood 그리워. 愛してる. 오늘 스탑? TMI. 누나 오른쪽 눈 감고 왼쪽 볼 찌르기. 이게 왜 근데 보통 사람들이 안 돼? 오빠 해봐요. 오른쪽 눈 감고. 어?
낚인 거야.
낚인 거야. <laughs> 누나 초가스 닮았어요. 고마워. <laughs> 고맙다. <laughs> 고마워. <laughs> 오빠 나 초가스 닮았어요?
진상. 누가
초가스. 차라리 진격의 거인에 나오는 <laughs> 그 누구지? 아, 생각이 안 나네. 그 여자애, 노란색 머리 여자애 거인 되잖아.
아, 걔 이름 뭐였더라? 아, 이름 뭐였지?
아, 뭐였지? 여자애.
아, 혼종 이름 봤는데 좀
하, 오늘만 차로 한 4시간 왔다 갔다 했나, 오빠?
그 정도 왔다 갔다 했어. 새벽부터 했으니까.
걔 이름이 애니였어? 아, 맞다, 애니였어.
네.
애니.
애니.
그 친구 싸움 잘하잖아. 하지만 역시 나의 최애는 리바이 센파이.
갈당하기.
인사 끝. 안녕. 여러분 저녁 잘 챙겨 드세요. 맛있는 거. 코로나니까 조심하시고요. 지금은 인천 어디지? 오빠야?
지금 여기? 고속도로.
아, 고속도로인데 목적지는 인천입니다.
요즘 예능 몇 개 찍고 있고요. 지금 웹드라마 들어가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촬영. 갈비짱! 갈비 파워. 저도 여러분들과 소통해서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나중에 또 올게요.